김갑용 목사님 교회장 취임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 사회를 맡은 정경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묵도하심으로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 칠백칠십칠 상 합동 결혼식을 하신 김갑용 백선자 사모님께서 아버지 오늘 이렇게 저희 이 자리에 다시 찾아와 주심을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이천이십을 중심 삼아 열심히 출발할 수 있는, 그리고 아버지 새로 취임하신 우리 목사님 네 분을 중심 삼아 더욱더 진주교회가 번창할 수 있도록 허락하시옵기를 간곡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오늘 이 한 시간에 참석하지 못한 그 한 송필 송필 머리 위에 아버지 같은 은사를 내려주시옵기를 간곡히 바라고 원하며 축복 중심가정 오백 년 일부로 보고하며 아꼈사옵나이다.
성가대 찬양 시간입니다. 찬송가 사백오십육 장 하겠습니다.
어, 영상 찬양 한편 하겠습니다. 하늘 본부기 호중의 정착 참부모님께서는 입니다. 천진 참부모님 축하드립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진주의 식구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그동안 저희 고향 진주교회를 처음 이 자리에 서는 것이라서 좀 <laughs> 예, 그동안 진주교회를 부흥시켜 주시고 또 하늘 섭리의 그런 승자가 되기 위해서 살아오신 식구님 정말 수고를 많이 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환영해 주신 것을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시간 저희들이 받은 꽃다발을 이렇게 해서 식구님 여러분들에게 다 드리겠습니다. <laughs> 어, 세계 평화와 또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살아오신 평화 대상님 몇 분, 어, 세계 평화와 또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살아오신 평화 대상님 몇 분도 계실 텐데요. 이날을 같이 하게 해주신 것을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저희 이제 가정과 함께 이제 하늘 부모님과 천진 참부모님을 모시고 천일국을 세우기 위해 새로운 마음으로 참 출발을 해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아, 이번 하늘 섭리의 프로그램에 따라서 또 천진 참부모님께서 경륜하시는 그런 섭리의 흐름에 따라서 저희 부부가 다시 한고향 섭리를 위해서 진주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저희들이 뭐가 팔십팔 년도에 왔었고 또 구십일 년도에는 한고향에서 남북통일지도자 총연합회장직을 맡아가지고 우리 지도층 인사를 중심으로 미국 연수에 참 많은 신경을 썼던 그런 한고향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천 년에 다시 왔지요. 그래서 이천사 년을 중심 삼고 있다가 이번에 네 번째 진주교회로 다시 왔습니다. 아마 목회자로서 한 곳에 네 번 간다, 이건 없을 겁니다, 지금. 예, 그래서 그런 기록도 하나 또 깼다. <laughs> 그런 생각되어지고, 또 모든 목회자들이 저를 따라올 수 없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 짓는 겁니다. 교회를 일곱 개를 지었어요. 서울서 제가 가서 교회를 하나 지었기 때문에 천복권까지 지으면 여덟 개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그 이상 저를 따라올 수 있는 것은 <laughs> 교회 짓는 데는 따라오지를 못한다. 그런, 그런 내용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럼 이 네 번째 온 목, 네 번째는 어떻게 온, 왔습니까? 이제 목회자로서는 세 번째죠. 그러니까 소생, 장성, 완성이라고 하는 그런 삼 단계를 중심 삼고 실체적으로 이루어야 할 그런 내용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 개인적으로 보면 다해 갈 것입니다. 그동안 저는 이제 이 시간 이 자리가 아마 저희 생애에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마음을 정말 새롭게 가지고 낮은 자리에서 정말 가지 않으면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저도 아시다시피 우리 통일교회의 목회자로서 최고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본부 특별교구장, 이것은 저희 가문에도 영광이 되겠죠. 저희 생애도 영광이, 제가 통일교 시골 반성촌 사람이 참 통일교 본부 특별교구장까지 했다. 그리고 매일 우리 본부교회는 하루에도 삼천 명 예배를 드렸습니다. 삼천 명 놓고 설교를 했습니다. 이제 그런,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번에 한고향의 조치는 어떤 자리에 있었고 어떤 일을 해도, 했다 하더라도 종족과 더불어서 하늘 섭리와 더불어 그 종족, 종족들을 천국에 보내지 못하면 너희들이 아무런 소용이 없다. 그러니까 마지막 고향에 가서 종족들을 복귀해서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천국을 보내줘야 된다. 그런 섭리에 따라서 진주교회를 다시 찾았죠. 자, 그런 섭리에 부르고 있는데 오늘 우리 사랑하는 우리 형수님들, 누님, 또 형님, 조카들 몇 사람이죠. 또 이 동네 분 좀 오셨어요. 정말 우리 뒤에서 자 박수를 한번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이 종족 복귀, 신종족적 메시아 활동을 통해서 하지 않으면 천국에 너희들이 네가 사십사 년을 목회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다. 그러니 천국은 우리 부분만 가는 게 아니고 종족이 가고 그런 내용들이기 때문에 종족 전체가 축복받아서 하늘 백성으로 되어가지고 천국에 가야 된다. 그 말씀이 이번 한고향 섭리를 통해 가지고 전국적으로 약 백오십 군데 인사이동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종족 복귀에서 최선을 다하겠지만 여러 식구들도 이제 우리의 종족을 정말 생각해야 될 때예요. 우리의 종족 전체를 생각하면서 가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오늘 저는 이 자리에 서서 다시 한번 새로운 마음으로 가려고 합니다. 자, 우리 옛날 진주교회 몇 년 전만에 내가 있을 때 그때도 제가 오늘 아침에, 아침에 우연히 이 앨범을 봤는데 우리 교회 성전에도 가득 차고 이 통로에도 그 가에 그것도 가득 차서 했던 때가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그런 내용으로 여기를 어떻게 하면 진주 시민 오십만을 온전히 하늘 앞에 다 복귀시킬 것인가 하는 그런 내용을 중심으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세계회장님을 모시고 목회를 하면서 아침마다 경배 정성을 드리고 새벽 두 시에 일어나서 경배를 드리고 했던 것이 근 오 년 몇 개월 생활했거든요. 그런 정신을 가지고 간다면 아, 진주교회 식구들의 에, 심정의 마음들을 하나로 모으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해 보면서 저는 정말 어, 밑에 앉아 있을 때의 생각하고 이 올라와서 생각이 전혀 달라지네요. 예, 전혀 달라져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제는 근본적으로 시대가 달라졌다. 오늘 여러분과 저의 만남이 시대가 달라져서 만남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저희 부임, 이제 진주교회 다시 이제 마지막 정계를 불태우고 남은 이제 목회의 정년을 통해서 힘차게 달려가야 될 기간하고 여러 식구들의 만남에 오늘 이 시간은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그 이유는 뭐겠습니까? 이제 선천시대가 지나서, 지나고 후천시대가 시작되어져서 만남이다. <laughs> 그 얘기입니다. 만나고 내가 다시 이 진주교회를 부임했다 하는 겁니다. 둘째는 우리가 천일국 시대라고 하는 시대에 가 되어져서 만났습니다. 하늘이 주시, 보실 때에 천일국 우리, 우리가 성주를 다 마셨고 또 축복을 받았다는 그 조건으로 죄 없는 하늘 백성으로서의 만남이에요. 이게 죄 없는 입장에서의 만남이다. 다시 말하면 천국 국민으로서의 만남이다. 지난 전번에 제가 세 번째 왔던 거하고는 달라요. 네 번째는 이제 우리는 천국 백성으로서의 만남이다. 자, 그래서 이 천국 백성으로 이제는 살아가야 하고 또 우리들이 천국 백성으로 이제 삶을 보여줘야 할 그런 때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뭐하러 왔느냐? 식구들과 종족들에게 사랑을 더 많은 참된 사랑을 주고 난 주의를 나눠주기 위해서 왔다. 이렇게 우리가 한번 생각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늘 부모님을 이제 모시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살아왔고 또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 또 우리 가정이 어떻게 살아왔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 이런 입장에서 천일국 백성으로서의 그 삶을 중심으로 행복, 행복한 것을 보여줘야 돼요. 이상가정의 모델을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까지 배워왔던 것은 항상 부부가 손을 잡고 다니고, 어? 이런 이상가정의 내용들을 우리가 보여주면서 이제는 과거에는 종족적 메시아 활동이라고 한다면 지금부터는 신종족적 메시아예요. 새로운 종족의 메시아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천일국이 들어서면서 우리들에게 주신 것이 종족적 메, 신종족적 메시아입니다. 그 메시아가 뭡니까? 구원의 구원. 구원을 시키게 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신종족적 메시아의 사명은 종족을 하늘 앞에 온전히 세워서 천국을 같이 가는 것이 신종족적 메시아 활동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확실하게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는 모습을 놓고, 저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놓고 좋은 것만 봐야 돼요. 좋은 것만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식구들은 뭐예요? 우리 목회자 생활에 대해서 나쁜 거 별로 하지 마세요. 좋은 것만 보시라는 겁니다. 좋은 것만 보자. 이게 우리 천일구 시대의 삶인 것입니다. 자, 좋은 것만 보여주자. 좋은 것만 보자.